아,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 먹어봐.
응, 응.
음, 아,
어, 진짜. 어, 저기요, 할아버지. 할아버지도 언젠간 어른이 되겠죠?
응.
그럼 결혼도 할 거고요.
결혼해?
네, 해요. 십구 년 뒤에요.
뭐? 정말이야? 아, 근데 누구랑 해?
여기 결혼 사진이에요. 퉁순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.
에? 동순이?
그 후의 사진은 이거고요.
<laughs> 나보다 힘도 센 애가 나랑. 아, 아 거짓말이야. 돌아가. 가라니까. 어서, 어서 가. 그런 뻥을 누가 믿을 줄 알고.
저기요, 화내지 말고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사실은 이대로 가면 평생 구질구질하게 살게 돼요. 이걸 봐요. 취직을 못해서 직접 회사를 세우지만 불이 나서 다 타버렸어요. 그때 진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결국 우린 여태까지 가난뱅이로 살고 있다고요. 알겠어요?
정말 미안해. 너희한테까지 그런 피해를 주다니. 난 이제 살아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.
그렇게 풀이 죽을 건 없고요. 미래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요.
어? 어 진짜?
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왔죠. 그치, 도라에몽?
음, 그건 아니지. 난 아직 허락한 거 아니거든.
<laughs> 아, 잠깐만 기다리세요.
어,
도라에몽, 이미 끝난 얘기잖아.
어,
아, 괜찮아. 어, 저 멀리 부탁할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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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라에몽, 정말. 진짜. 할 수 없군. 내가 이것만큼은 안 하려고 했는데. 응? 우리 할아버지를 행복하게 만들지 못하면 절대 미래로 다시 돌아오지 못해! 오늘부터 얘가 할아버지를 보살펴드릴 거예요. 저는 좀 바쁘거든요.
안 돼! 난 못해! 못한다고!
할아버지가 행복하단 게 확인이 되면 너도 당장 미래로 돌아갈 수 있게 설정해놨어.
정말이야?
응, 네가 남고 싶다고 해도 억지로 끌려가게 될 거라고.
음, 말도 안 돼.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야.
뭐 어쨌든 간에 잘 부탁한다, 도라에몽.
어?
음.
<laughs> 좀 까다로운 녀석이긴 하지만 어? 분명히 할아버지한테는 도움이 될 거예요.
어...
저 갈게요.
어...